안녕하세요. 행복한 하루입니다. 오늘은 화사님과 표시광고 표시의 구체적인 사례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본 내용은 개인의 의견을 전제로 하는 것이죠. 그리고 향후 최신 개전, 법규 내용과 구체적인 사실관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음 미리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전국의 식약청 산하에 존재하는 지방식품의약품안전청들이 많이 있죠. 그 중에 서울지방청에서는요, 특히 특별감시를 통해서 그 화장품 과대광고 표현에 대한 행정처분 사례를 공유하곤 하지요. 그리고 식약처 산하에 있는 사이버수사대에서도 이러한 허위 과대광고에 대한 적발 사례를 발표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는 화장품법에서 정하는 부당한 표시광고 행위 금지 사항이 있는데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금지 조항들을 위반한 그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적발하는 거죠. 이러한 네 가지 그 조항 중에 가장 많이 적발되는 조항이 의약품 오인 표현입니다. 피부 재생이라든지 또 피부의 질환과 관련된 명들이 들어가거나 그런 표현들이 자주 보이는데요. 이런 행정처분의 가장 주 대상이지요. 그리고 그 네 번째 조항이 바로 그 밖에 사실과 다르게 소비자를 속이거나 소비자가 잘못 인식하도록 할 우려가 있는 표시광고 행위를 금지하고 있는 표현인데요. 이러한 표현들은 문항 자체가 상당히 애매모호한 문구이기 때문에 유권 해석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떤 게 소비자를 또 속이는 표현이 되는지 또 잘못 인식할 우려가 있는 표현이 되는지 헷갈리죠. 그래서 이러한 네 번째 조항에 대해서는요, 표시광고를 하는 해당 업체의 이 표현 문구에 대해서 실증 자료를 요구하게 됩니다. 실증 자료라고 하는 것은요, 표시광고에서 주장한 내용에 대해서 사실과 관련한 사항이 진실임을 증명하기 위한 자료죠. 따라서 임상기관과 같은 곳에서 이러한 실증 자료를 준비하곤 하는데요. 당연히 비용이 많이 들겠죠. 많은 판매 업체, 회사 내부로 좀 들어가서 생각해보면 회사 내부에는 많은 부서들이 있죠. 특히 마케팅 부서, 그리고 또 R&D 부서, 또 품질들을 관리하는 품질 부서. 특히 이런 제도, 규제와 관련된 내용을 어느 부서에서 하느냐, 또 관리를 하느냐가 중요한데요. R&D 부서나 또 공장 쪽에 연관돼 있는 품질 부서, 이런 쪽에서 이런 내용을 검토를 많이 하죠. 그래서 항상 다툼이 많이 벌어집니다. 어디하고요? 마케팅, 그리고 R&D 또는 마케팅 품질, 또 마케팅 이런 제도를 관리하는 부서 간에 파이팅이 많이 일어나곤 하는데요. 이러한 법 규정의 애매모호함 때문에 내가 쓰고 싶은 표현들은 다양한데 그 표현에 대해서 규제에 대한 부분들을 해석하는 부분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무첨가 또는 어떤 성분이 없다라는 표현의 프리, 이런 표현들은 한때 정말 많은 회사에서 쏟아냈던 표현 중에 하나였습니다. 안전에 대한 소비자의 심리를 파고드는 표현이기 때문에 마케터들이 굉장히 많이 애용을 했던 거고요. 또 내용도 기술적인 부분이죠. 또 소비자가 잘 모르는 그런 용어들, 성분에 대한 내용들, 이런 것들이 이제 등장하니까 좀 심리적으로 제품에 대한 안전을 좀 보장하는 듯한 표현이었기 때문이죠. 일반적으로 3무 또는 5무, 심지어는 10무, 10가지의 성분이 없다. 우리 제품에는 이런 표현들이 등장하게 되었는데요. 안타깝게도 그런 성분들 중에는요, 화장품에서 사용할 수 없는 원료들, 예를 들면 스테로이드, 이런, 벤조피렌, 이런 정말 소비자들이 느끼기에는 굉장히 안 좋은 듯한 그런 발암성 물질이라든지 이런 표현들까지 등장하게 된 거죠. 근데 사실 이런 표현들은요, 당연히 넣어서는 안 될 그런 원료들이기 때문에 판단하기에 소비자를 현혹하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전달이 되곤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표현들에 대해서 규제가 필요하다는 그런 판단이 서게 되었고요. 또 식약처에서는 관련된 내용에 대한 기준들을 마련하게 됩니다. 물론 초기에 이런 표현들이 막 나왔을 때는요, 정확한 규정이 없기 때문에 해석상의 여러 가지 논란이 많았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대한화장품협회에서는요, 이런 광고 자문 회의를, 위원회를 운영을 하는데요. 여기에서도 이런 표현들에 대해서 많은 업체나 또 관련 부처 담당들이 이제 회의를 하곤 합니다. 그런 내용들을 토대로 가이드라인을 발표를 하죠. 이러한 가이드라인조차도 이런 무첨가 표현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애매모호한 기준들이 제시되곤 했습니다. 여하튼 이러한 표시광고의 애매모호한 이런 규정과 표현들에 대해서는요, 여러 가지 규제나 가이드라인들이 지속적으로 변경이 되면서 지금까지 이루고 있는데요. 현재 기준으로 이런 무첨가 표현을 쓰게 된다면 어떤 규정과 어떤 가이드라인에 적용을 받아야 될지, 주의를 해야 될지, 그리고 어떤 리스크가 존재할 수 있을지, 만약 있다면 이런 리스크들을 줄이기 위한 방법들은 어떤 것이 있을 수 있는지 간략하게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규정과 가이드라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서서 살펴본 제13조에 관련된 부당한 표시광고 행위에 대한 금지 조항에 대한 하위 법령이 바로 화장품 표시광고 실증에 관한 규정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여기에 실증 자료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실증 자료는요, 광고에서 주장하는 내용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어야 된다라고 조항이 있습니다. 이 내용은 무슨 의미냐면요, 제품의 특정 성분이 들어있지 않다라는 무광고, 무첨가 광고의 경우에 제품의 특정 성분에 함유되어 있지 않다는 시험 자료를 제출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요, 간혹 제조 과정 중에 특정 성분이 첨가되어 있지 않은 제조관리 기록서라든지 또는 원료에 대한 시험 자료를 제출한 경우에는요, 인정하지 않겠다는 얘기죠. 실증 자료로. 이러한 규정이 있고요. 또한 간혹 그 특정 성분의 경우 사용할 수 없는 원료, 즉 배합이 금지된 원료에 대한 부분이 없다라는 표현으로 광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스테로이드 또는 벤조피렌 이런 것이 들어가 있지 않다라고 하는 광고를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도 화장품 광고에 벗어나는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이러한 내용은 화장품 표시광고 관리 가이드라인을 통해서 제시가 되고 있는데요. 따라서 사용할 수 없는 원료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런 무첨가나 이런 프리의 그런 표현에서는 적합치 않다라는 부분이죠. 사용을 한다면은 일단은 화장품 원료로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성분을 써야 한다는 거 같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특정 성분의 프리, 무 또는 무첨가라는 표현에 사용되는 그런 성분들은 국내의 많은 그런 기관들, 임상기관이라든지 또 비임상기관들을 통해서 시험이 이루어지는데요. 간혹 가다가 특정 성분에 대해서 기술적으로 이러한 시험 분석이 불가한 어려운 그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곤욕스러운 부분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여하튼 제도적으로는요, 제도적인 관점에서는 이제 분석 가능한 그런 성분에 한해서만 무첨가 또는 무표현을 써야 할 것 같지요. 그런데 간혹 이러한 규정이나 가이드라인을 모르고 아니면 알더라도 굳이 이런 무첨가나 무표현을 쓰고 싶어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그런 표현을 쓸 경우에 어떤 리스크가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러한 표현을 쓸 경우에 가장 먼저 가정을 할 수 있겠죠. 행정처분이죠. 행정처분의 경우에는 어떠한 경우가 있을 수 있는지, 어떤 처분을 받는지, 거기에 따른 리스크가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 무첨가 또는 무에 대한 관련된 표현과 관련돼서 만약에 위반의 경우 경우에 해당이 된다라면 다음과 같은 그런 기준을 적용할 수가 있겠는데요. 해당 품목에 대한 판매 업무 정지 2개월, 1차 위반 시입니다. 그리고 광고 업무 정지 2개월 이렇게 받을 수가 있는데요. 앞선 경우는 표시 위반의 경우, 두 번째는 광고 위반의 경우입니다. 표시 위반과 광고 위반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 표시 위반은요, 간략하게 생각한다면 화장품의 1차 포장 용기에 만약에 무첨가라는 표현을 써서 그것이 위반될 경우입니다. 그러면 표시 위반에 해당되고요. 해당 제품의 판매 업무 정지를 행정처분으로 받을 수 있고요. 인터넷 광고나 웹사이트 광고나 기타 다른 광고 매체를 통한 그런 표현으로서 광고에 대한 위반 행위로 걸릴 경우에는요, 광고 업무 정지에 해당이 됩니다. 사실 옛날에 돌이켜보면은 표시 위반을 할 경우에는 해당 제품을 회수를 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해당 표현이 적어져 있는 그 포장 용기 자체를 다 없애버려야 되는 경우가 발생되기 때문에 회수에 대한 그런 위험 부담이 크게 됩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회수에 드는 인적, 물적 그런 다양한 비용들이 또 들 수 있겠죠. 이렇게 행정처분을 받게 되면서 또 다른 리스크가 발생이 되는데요. 바로 행정처분을 받는 순간 식약처에 공개적으로 기업의 이름이 노출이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기업 이미지에 대한 실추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들이나 큰 다국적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런 기업의 이미지를 실추시키는 그런 행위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법에 대한 위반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러한 행위를 함으로써 있게 되는 소비자들에 대한 피해입니다. 심리적으로나 아니면 다른 형태로라도 이런 피해에 대해서 보상이 또는 배상 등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런 알 수 없는 유무의 리스크가 소비자들로부터 있을 수가 있고요. 또 소비자들을 위한 그런 바람직한 접근 방법은 아닌 것 같죠. 당연히. 이렇게 무첨가 또는 무 표현에 대한 리스크가 어떤 것들이 있을 수 있는지 그 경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았는데요. 큰 업체 같은 경우는 이러한 리스크들을 판단할 수 있는 팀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판단하기 용이하게 이렇게 접근할 수가 있지만 대부분의 회사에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도대체 어떤 규정에 적용이 되는지, 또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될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고민스러운 부분이 많을 텐데요. 그러한 경우에 이용할 수 있는 한 곳을 소개하고자 하는데요. 바로 대한화장품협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화장품 광고 자문위원회입니다. 여기에서는요, 그러한 해당 광고 문구에 대한 부분들을 접수를 받아서 자문을 해주는 곳이기도 하는데요.
여기를 통해서 자문을 받을 경우에 이 표현을 쓸 경우에 어떤 자료들이 필요하고 또 어떤 문제가 있는지에 대한 코멘트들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유통 또는 광고를 하기 전에 사전에 리스크에 대한 부분들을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많은 업체들이 이용하기도 하고요. 생각보다 비용이나 기간도 그렇게 많은 비용 또 많은 기간이 들지 않습니다. 쓰고자 하는 그런 광고 문구에 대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으로 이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무, 무첨가 광고에 대한 사례를 가지고 관련 규제, 가이드라인, 또 리스크의 관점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유사한 문구에 대한 표현도 같이 적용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오늘의 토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하루 맞춤 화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